오늘 오후에 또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9장입니다. 누가복음 <clears throat> 누가복음 19장 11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이르시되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 종 열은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그런데 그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하였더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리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쌓아 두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줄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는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 이 말씀은 므나에 대한 비유입니다. 마태복음에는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비유가 있고, 오늘 누가복음에서는 열 므나 똑같이 균등하게 은 한 므나씩을 나누어 주고 장사를 하라. 그래서 나중에 주인이 돌아왔을 때 결산한 그런 내용인데, 여기에서 지금 핵심적인 내용은 뭘까? 예수님이 왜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까? 핵심적인 내용은 뭘까? 열심히, 나 없을 때 열심히 일하라. 장사해서 이익금을 남겨서 내게 가져오라. 이런 것일까? 지금까지는 대부분 그렇게 성경을 해석을, 저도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오늘 이 시간에는 다른 각도에서 예수님이 정말 그 본심, 우리가 밖으로 나타나는 그 표면적으로는 각각 장사를 해서 10므나를 남겨 5므나를 남겼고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하신 것은 돈이 없어서 너 가서 장사 좀 해라. 너도 장사를 하고 그래서 그 이윤을, 돈을 벌려고 이 비유를 하신 것일까? 아니면은 정말 예수님의 그 속마음, 예수님의 그 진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본뜻은 무엇일까? 한번 그걸 한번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본심을 오늘 시간에는 한번 생각해 보자는 것입니다. 먼저 그러면 11절을 우리가 <clears throat> 열므나의 비유를 하실 때 맨 먼저 키워드가 그 단서가 11절에 있어요. 보니까 <clears throat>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에 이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지금 제자들과 따르는 많은 무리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었더라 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예루살렘으로 지금 입성을 하잖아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데 아, 이젠 때가 됐다. 그 때가 됐다는 것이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그 때와 제자들이 생각하는 그 때에 차이가 있어요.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 때와 제자들과 많은 따르는 무리들이 생각하는 때, 표면적으로는 어쨌든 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어요. 지금 미국에는 누구한테 줄을 대고 있습니까? 조씨 일가예요? 아니면은 주니어 일가예요?
조 바이든, 주니어 트럼프, 백악관에 안 나가려니까는 끌어내야 된다고 이제 막 이렇게 선진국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보니까 잘하고 있어요. 보니까 우리나라는 거기에 비하면은 <clears throat> 지금 백악관에 입성을 할 사람들의 뒤로 줄을 서고 지금 전부 다 거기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다 입성하십니다. 됐다. 때가 됐다. 이제는 됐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 생각함일러라. 예수님께서 그걸 하시고 이 지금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생각하는 것 때와 제자들이 생각하는 때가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계획이 있어요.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 다음에 그 십자가 피 흘려 죽으셔야 되고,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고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얼마간의 긴 공백 기간이 있고, 그리고 재림의 때가 있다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큰 테두리 안에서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모르겠고, 그건 모르겠고, 일단 예루살렘 입성했으니까 뭔가가 하나님의 나라가 금방 도래할 거야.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데는 다 순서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걸 알 턱이 없죠. 그래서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열 므나에 대한 비유라는 것은 한 귀인이 왕위를 받으려고 먼 나라로 갈새 종들에게 그 밭을 맡겼다라고 그랬어요. 열 므나씩을 주고 맡겼느니라. 그리고 다시 귀인이 돌아올 때 이제는 결산을 하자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고 거기서 죽으실 것이고 그리고 부활하사 승천하시고 이제는 이 땅에는 예수님 안 계실 때 빈 공백 기간이에요. 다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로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까지 잠시 이 땅을 비워둔다는 거예요. 이때 이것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제자들에게 맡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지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표면적으로 보게 되면 므나가 나오죠. 므나라는 것은 노동자의 20일 품삯이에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쉬는 거 빼게 되면은 노동자가 한 달 동안 벌 수 있는 돈이에요. 노동자가 한 달 동안 벌 수 있는 돈을 각각 맡겨 은 한 므나는 그 정도 됩니다. 값이.
그러니까 귀인이 잠시 왕위를 받으려고 갈 때 돌아올 때는 왕의 권세를 가지고 돌아옵니다. 지금은 귀인이에요. 근데 먼 날에 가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올 때는 왕으로 돌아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은 비록 힘이 없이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으시고 하지만 그러나 승천하셔서 아버지의 우편 보좌에 계시다가 이 땅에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헤롯 대제가 죽고 난 다음에 헤롯의 아들들이 이제 세 아들이 그 팔레스타인 지역을 나누어서 통치를 합니다. 그 전에 아버지 헤롯 대제는 이 지역 전체를 통괄하는 왕이었습니다. 헤롯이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이 각각 그 세 부류로 세 지역을 나누어서 분봉왕이 됩니다. <clears throat> 이때에 헤롯의 아들인 아켈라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헤롯 아켈라오, 헤롯 대제의 아들입니다. 아켈라오가 아버지가 죽고 난 다음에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위를 받으려고 로마로 갑니다. 로마로 가는 동안에 이제 그때 갈 때는 그 헤롯의 아들의 신분이에요. 아직은 왕의 신분이 아닙니다. 귀인입니다. 근데 로마로 가서 로마 황제로부터 그 지역을 다스리는 왕의 분봉 왕의 작위를 받고 돌아왔을 때는 신분이 바뀌어져 있어요. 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자기를 반대했던 사람들을 모조리 다 숙청해버렸습니다. 죽이거나 숙청해버린 그 역사적인 사건이 있어요. 그것을 비유를 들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귀인이 잠시 자리를 비울 때 종들에게 맡겨줬는데 이 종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지금 그 얘기예요. 지금 돈을 얼마 벌었느냐, 돈을 얼마나 남겼느냐, 그것은 네가 돈 번 거 네가 가져라. 10므나 남겼느냐 너 가져. 5므나 남겼느냐 너 가져. 너 한 므나 너 뺏어서 10므나 있는 사이에 줘. 만약에 돈에 관심이 있었더라면은 그거 다 가져가고 수고했다. 한 므나니까 넌 두 므나를 받아라. <clears throat> 너는 좀 더 수고했으니까 너는 세 므나를 받아라. 아마 이렇게 하고 돈을 모았을 거예요. 그러나 여기 보니까 돈에 대해서 관심 없어요. 10므나를 만났어요. 그 10고를 다스려라. 그 10므나를 다 줬어요. 5므나를 남겨 다섯 다 줬어요. 5고를 다스려라. 너희들이 수고하고 애쓴 것들 전부 다 나눠줬어요. 만약에 여기에서 돈 버는 것에 관심이 있었더라면 다 결산해서 아마 다 가져오라고 그랬을 거예요. 한 므나 가져온 사람들 버리고 그러면 내 가져와 한 므나를 뺏었을 거예요. 그러나 10므나 있는 사람에게 주어라 그랬어요. 여기가 지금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 므나에 대한 비유인데, 가서 장사를 하는 것에 대한 비유인데, 그러나 그 본심, 이 지금 그 안에 있는 내용은 뭐냐면은 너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말이에요.
나를 장차 왕으로 여기느냐, 나를 왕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은 나를 반대하는 사람이냐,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너 나를 왕으로 생각해? 지금 살아있는 권세자잖아요. 귀인이잖아요. 앞에다 놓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저도 여러분들한테 집사님 정말 나를 목사로 생각하십니까? 아, 그렇죠. 목사님 생각하죠. 내가 잠시 자리를 비웠어요. 반대할 수도 있어요. 면전에다 놓고는 목사님이시죠. 아이고 왕이시죠. 라고 하지만은 그 자리를 잠시 비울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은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갈 때 지금 지역이 왕이 없이 비어있는 상태지 않습니까? 실제적인 권력자가 없는 상태지 않습니까? 실질적인 권세자가 통치한 것이 아니라 명령했잖아요. 종들에게 가서 각각 자기 받은 므나를 가지고 장사해서 이인을 남겨라. 그리고 떠났잖아요. 이 명령을 정말 왕의 명령으로 알고 나의 주인의 명령으로 알고 지금은 주인이 없을지라도 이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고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는 동안에 내가 정말 충성하고 잘 지켰다는 것은 네가 진실로 나를 왕으로 인정하는구나. 내 말을 듣고 지켜 행하는 것은 너는 나를 진실로 나를 왕으로 인정하는 자구나 라고 하는 것을 그 속마음을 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뒤에 보니까 14절에 그런데 백성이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 우리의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나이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저 사람이 왕됨 우리는 원치 않는다. 지금 돈 문제가 아니에요. 네가 나를 정말 왕으로 인정하느냐? 그리고 맨 마지막에 27절에 그리고 이제 그 므나의 결산이 다 끝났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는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장사도 못했다고 죽여요. 아니 장사도 못했다고, 장사라는 게 돈 벌 때도 있고 못 벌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윤을 남기지 못했다고 해서 내 앞에 끌어다가 죽여요. 이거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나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구나. 한 므나씩 다 나눠서 나 없는 동안에 너희들 정말 열심히 다 이 장사에서 이윤을 남겨라 내가 떠났어요. 지금 주인이 없어요. 단지 그 말 한 므나를 주고 명령만 했어요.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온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있고 그 사람을 나의 왕, 나의 주인으로 그렇게 인정한다면은 계명을 지켜서 명령을 지켜서 열심히 장사를 하고 돈을 벌어서 주인한테 드렸을 거예요. 그건 돈 문제가 아니라니까요. 지금 이 사람 왕으로 인정하느냐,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느냐, 그 문제입니다. 그래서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와서 결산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는 저 무리들 내 앞에서 끌어다가 저를 죽이라고 그랬어요. 왕을 반대했기 때문에 죽이라는 거예요. 장사를 잘 못했기 때문에 죽이라는 게 아니에요. 이게 만약에 장사 문제고 돈과의 돈 문제라 그러면은 이거 죽이긴다는 것은 너무하잖아요. 이거는 예수께서 이런 비유를 하실 리도 없고, 만약에 돈 문제라면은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해서 장사 잘 못하고 이익금도 잘 내지 못한 사람들 내 앞에서 죽이라 했느니라. 그러면 예수님 좀 너무 잔인하잖아요. 그 문제가 아니라 나의 왕됨을 원하지 않은 저 무리를 갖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제자들은 당장에 예루살렘에 지금 예수님이 입성하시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을 알았는데 예수께서는 그게 아니다. 그들의 생각을 고쳐주시는 겁니다. 일에는 순서가 있는데 내가 여기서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것은, 입성하는 것은 내가 죽어야 하리라. 그리고 부활하여 승천하고 나중에 아버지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들을 모아서 내가 구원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게 예수님께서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들이 잠시 지금 예수님이 자리를 비웠잖아요. 인자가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실 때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눈에는 안 보이지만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고 섬기고 헌신하며 우리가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것은 마치 지금 열 므나를 받은 사람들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오기를 기다린 사람과 똑같은 겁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어디 계셔? 예수님 안 오실 거야. 지금 2000년이 지났는데 안 오시잖아. 언제 오셔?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하고 믿음을 저버리고 각자 제갈 길로 가버린 사람들, 마지막 날에 저 원수들을, 나의 왕됨을 원하지 않은 저 원수들을 내 앞에서 죽이라 하셨느니라. 예. 그래서 이 말씀의 지금 핵심은 돈 문제나 또는 뭐 착하게 살아라 이런 문제가 아니라 믿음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떤 믿음? 나의 주인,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고 나의 구주이시고 나의 왕 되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믿음에 관한 문제입니다. 돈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 다닐 때도 돈 문제가 아닙니다. 낮에도 뭐 헌금에 관한 문제, 뭐 십일조 하면서 여러분 부담될지 모르지만 이런 돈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믿음에 관한 문제입니다. 이 사람들이 지금 가서 10므나 5므나 남겼는데 이게 돈 문제를 지금 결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정말 네가 나의 왕됨을 인정하느냐 아니면 나의 왕됨을 네가 거절하고 있느냐, 그걸 보시는 겁니다. 믿음에 관한 문제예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 눈앞에 당장 계신다 그러면 우리는 자세도 바르게 하고 몸가짐도 바르게 하고 하겠죠. 그러나 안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단지 우리에게 말씀만 주셨습니다. 때론 답답할 수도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남겨주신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주님께서 언젠가는 왕위를 가지고 우리를 데리러 오시리라. 왕위를 가지고 언젠가 우리를 데리러 오시리라. 데리러 오실 때까지 우리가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우리가 나태해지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디어내는 자는, 마지막까지 견디어내는 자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요 복을 받을 자라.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열 므나에 대한 비유가 나오는데, 이제 열 므나의 비유를 통해서 물질적인 문제가 아니라 장사해서 열심히 헌신해서 이렇게 남겼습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표면적으로는 그런 문제지만 그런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정말 나의 주인이요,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왕이시요, 내가 섬겨야 될 자로, 나를 다시 데리러 오실 자로 여러분들이 정말 믿고 그렇게 시인하고 있느냐. 그렇다면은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오실 때까지, 주님께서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실 때까지 우리는 인내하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이 므나라는 것은 사명입니다. 직분입니다. 이것을 잘 감당하다가 주님 앞에 서는 우리 모든 성도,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성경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예수님 본심, 본의도, 표면적으로는 므나에 대한 비유지만은 정말 본 의도가 뭐냐? 나의 왕됨을 원하느냐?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오, 나를 지배할 자요, 나의 주님이시오, 나를 정말 지배할 자로 인정하느냐? 아니면은 거절하느냐? 지금 그 문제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나의 영원한 주님이 되어주시고 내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섬길 수 있도록 주여 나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이렇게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